여러분, 지금 오늘 국민의 명령이다. 대장동 개발사업 특검하라. 대장동 개발사업 육 대 의혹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여섯 가지에 대해서 자세한 디테일까지 이렇게 오늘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오늘 저 무대라고 해야 되나요? 어, 저기 그 일 인 기자회견 자리에서 오늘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 또 조원진 대통령 후보가 어, 저기서 오늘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자세하게 왜 몸통이 그자인가, 어, 왜 몸통이 이재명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사실은 우리공화당 보통 우리가 이런 거를 지난 시간 많이 해왔잖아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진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굉장히 많이, 많이 어, 이런 걸 해왔었는데, 뭐 이게 대선이 되다 보니까 뭐 저기 보면 이제 뭐 이재명을 뭐 어떻게 하라라고 하시는 개개인 일 인 분들도 계시고요. 저기 뭐 무슨 단체에서도 나와가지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사실 지금 이제 대통령 후보하려는 그 자를 지금 이제 규탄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풀뿌리 혹은 이제 국민의 민심을 저 민심은 드글드글 끓고 있는데 표출하지 않으면 그 민심이 안 보이거든요. 어, 이러한 현장에서 그러한 모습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어, 오늘 많은 분들이, 그리고 우리공화당뿐만 아니라 다른 어, 개인 혹은 단체에서 나와준 것도 굉장히 고무적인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잘 정리한 거를 오늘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께서 브리핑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이것만 딱 들으면 아, 왜 특검을 해야 되는구나, 왜 이재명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인허가, 최종 인허가권자가 이재명이라는 사실, 어, 대장동 개발 공문서 최소 열 건 이상 이재명이 직접 서명을 했고, 당시 성남시장으로서 성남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관리감독기관, 그것 또한, 어, 성남도시개발공사 정관 중요한 재산 취득 처분에 대한 인사는 시장에 보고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인허가권자가 결국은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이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쟁점이 되고 있는 정영학 녹취록이 마, 말을 하고 있는 그, 그분은 도대체 누구인가, 왜 그렇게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그분이라고 무슨 뭐 어르신 얘기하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가. 예, 두 번째, 국민의 명령이다. 이재명을 특검하라. 대장동 개발 특혜 육 대 핵심 의혹 이, 두 번째, 어, 육 대 의혹 중에 두 번째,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왜 빠졌나. 이천십오 년 이월에 이재명이 서명한 결재 문건에는 민간의 수익이 지나치게 우선시되지 않도록 한다라고 적시되어 있지만 석 달 만에 초과이익 환수 조항은 사업협의서에서 빠집니다. 왜 그렇게 정의로운 척하고 왜 그렇게, 어, 뭐 이거는 민간의 그 공, 공, 공익을 더 우선시한다라고 말하는 그런 자가, 어, 이렇게 해버렸는지, 어, 세 달 만에 왜 마음이 바뀌었는지 그 몸, 그 이유와, 어, 그것들을 다 무엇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출자금 대비 천백오십사 배, 이런 말도 안 되는 천문학적인 수익, 어, 과연 누가 할 수 있, 누가 했는가. 어, 화천대유 출자금은 고작 오천만 원밖에 안 되지만 배당금은 오백칠십칠억, 천화동인 출자금도 삼억이지만 배당금은 삼천사백육십삼억. 이재명은 어, 구월 십사일 기자회견에서 대장동 개발 설계는 이재명 본인이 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그 본인이 그 기자, 그 국회 기자회견에서 한 말이 틀리지 않았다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어, 수익 설계까지 이재명 본인이 했다는 건데, 어, 참 스스로 자승자박 무덤을 파는 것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어, 유동규, 요새 또 말이 많은, 어, 유동규는 이재명의 핵심 공공자, 공범이자, 어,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경제공동체 박근혜 대통령을 묶었던 그 말도 안 되는 용어인데 정말 이재명한테 해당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이재명의 성남시장 선거, 경기도지사 선거 캠프에 직접 참여했고 이천십 년 성남시장 직인인수위원회 도시건설 분과의 간사까지 맡은 사람입니다. 이천십 년 성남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을 했고 이천십오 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행, 이천십팔 년 경기관광공사 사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재명이 성남지사를 하고 그럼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물론 그 전부터 이재명과 연을 맺어온 이재명의 핵심 인사지만, 어, 딱 도시개발 혹은 이제 관리공단 이런데 이제 진짜 딱 뭐랄까요, 노른자, 어, 이제 돈이 되는 자리에는 개발 관련된 거는 항상 유동규가 자리를 했었습니다. 이 자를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육 대 의혹 다섯 번째, 대장동 개발의 특혜는, 특혜 피해는 바로 국민이고 또 성남 시민입니다. 원주민 토지 보상 당시 시세에 평당 육백만 원이었는데 절반 수준인 삼백만 원밖에 헐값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토지 강제 수용 방식의 사업으로 원주민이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거죠.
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 분양해서 수익을 칠천억에서 일조 원까지 극대화시켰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시켰다면 이재명이 말하는 대로 어, 아까 말한 어, 공익의 초과 이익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못했겠죠. 또 임대주택 규모 당시 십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축소시켰습니다. 어, 그렇게 공익을 중요시하고 그렇게, 어, 성남 시민을 우선시했다라는 사람이라면 왜 뭐 그 자기가 그렇게 공, 공약에서도 말하고 하는 임대주택 혹은 공공주택 그런 거를 오히려 줄이고, 어, 이런 개발자들에 대한 그 개발 이익을 올려주는 특혜를 이렇게 하는 거를.
그런데 씨발 저땅인 것 같다 이런
자, 여섯 번째, 이재명의 특검, 이재명의 구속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당연한 거지만 성남시청 뒷북 압수수색, 사장실 비서실은 결국 빠져 있습니다. 졸속 수사로 김만배에 대한 청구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죠. 김오수 경찰, 검찰총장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성남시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대장동 의혹에 연루된 박영수 특검, 권순일 전 대법관 등에 대한 적극적인 수사도 필요하죠. 어, 문재인의 십이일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 지시는 특검 회피용 꼼수입니다. 국민 칠십삼 퍼센트가 대장동 개발 특혜 특검을 찬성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어, 자기 말로는 진실되고 정의롭다고 말을 하는데 그 진실과 정의를 바로 세우려면 국민의 의혹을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특검만이, 어, 이해관계가 얽혀있지 않은 특검만이 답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참 여러분, 이게 권력이라는 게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어, 되게 정의롭고자 하는 자들이 오히려 더 더럽고, 어, 국민을, 백성을 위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 자가 오히려 더 국민과 백성의 등을 쳐먹는, 고열을 빨아먹는 이러한 사-, 사태들이 좀 많이 안타깝네요.